<clears throat> 우리가 마태복음을 한 장씩 묵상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말씀을 중심으로 판단하지 않고 침묵하는 죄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하는 동안 벌써 7장 왔습니다. 지난주일이 부활주일이었는데 우리 교회는 미국 교회와 함께 예배하느라고 제가 설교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세월호 비극이 일어난 바로 그때라서 설교자들이 참 설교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예배 참석하는 우리 성도들 마음도 그랬을 것입니다. 도대체 이런 사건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고 마음을 모아야 될지, 그런 하나님의 뜻을 알려는 마음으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설교에 귀를 기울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하나님 말씀이 잘 전달되지 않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 지난주에 설교했습니다. 지금은 카톡을 멈추고 다른 사람 비판하지 말고 골방에서 자기 죄를 회개하고 침묵하며 기도할 때라고 설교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참 이것은 아닌데 라고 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또 지금 그 교회에서는 지금은 기도할 때라고 캠페인을 벌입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슬픔을 공감하고 함께 울며 주님의 위로를 구합니다. 두 번째, 영적인 눈을 떠서 우리의 모습을 주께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깊은 영성으로 누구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고 스스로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 제목이 결국 그 설교의 반복인데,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고 다른 사람 비판하지 말고 혼자 돌이켜서 골방에서 침묵하며 기도하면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300명이 물에 잠겼습니다. 근데 단 한 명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삼풍백화점도 그렇고 성수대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사고들을 저희가 많이 보았지만 이렇게 무능하고 혼란스러운 대책본부는 저희가 처음 겪어봅니다. 사고가 일어난 지 언제 일어난지 시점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안전점검도 없었고 선장과 선원은 창피하게도 무책임하게 도망갔고 해경과 해수부가 말이 맞지 않고 해군이 협조하지 않고 언딘과 청해진 회사가 뇌물과 인맥으로 얽혀서 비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을 감독해야 될 국회는 오히려 감독 기준을 완화해주는 쪽으로 법을 바꿨습니다. 이 문제가 생기는데 많은 죄인들이 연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7장 보니까 예수님이 판단하지 말라 그러셨다. 판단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이 범죄자들의 죄를 덮어주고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죄인들의 죄를 덮어주는 쪽으로 판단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까? 마태복음 7장이 과연 이런 사건이 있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그저 잠잠하고 침묵하라는 뜻으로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까? 오늘 한번 이 말씀이 도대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7장 판단하지 마라, 너희가 심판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은 성경을 잘못 해석한 말씀입니다. 그것을 가지고서 이 시점에서 침묵해야 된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성경을 제대로 보지 않은 태만한 설교자의 설교입니다. 너희들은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하신 주님의 말씀은 도대체 누구를 향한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책망을 이렇게 심하게 받는 이 사람은, 이 대상은 누구입니까? 너희 눈에는 대들보를 박아놓은 채 남의 티끌만 살피는 자야, 그 사람이 과연 누구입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5장, 6장, 7장 계속해서 산상수훈을 보고 있는데, 마태복음 5장에서 팔복을 얘기하면서 주님께서 하늘에 신령한 복을 밝혀주셨어요. 그러면서 주님이 바리새인을 책망하는 쪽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 기억하십니까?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지적하십니다. 너희들 살인하지 않았다고 남을 정죄하고 그러느냐? 속으로 욕을 해도 그건 살인이나 마찬가지야. 너희들의 의가 그렇게 낫다고 위선을 떨지 말아라. 음행을 하는 자 정죄하는 너희들이여, 너희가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으면 그것이 바로 그것도 음행인 거야. 가난해서 불쌍해서 돈도 못 갚아서 주님께 맹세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 보고 정죄하고 하는 너희들이여, 하나님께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라. 우리는 맹세를 지킬 만한 능력이 없지 않느냐. 그렇게 해서 맹세 지키라고 강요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6장으로 넘어갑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의 바리새인들에 대한 책망이 이어지는데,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들은 남에게 보이려고 의로운 일을 하느냐? 기도할 때도 골방에 들어앉아서 혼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칭찬을 받으려고 사람들 보이게 하려고 회당이나 거리에서 나가서 기도하는 너희들이여, 그 너희들은 위선이다. 자선을 할 때도 오른손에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해야지 당연한데 너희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선 행하는 거 아니냐? 금식할 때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지 금식하는 척을 하려고 초췌한 모습을 일부러 보이고 다니는 너희들이여, 그건 위선이다. 주님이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그대로 7장까지 이어집니다.
이 위선자들이여, 너희들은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지 않느냐? 판단하지 마라. 너희들은 눈에 대들보가 박혔으면 그것을 먼저 빼고 남의 티끌을 판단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 이 위선자들아. 마태복음 7장 5절에 있는 그 위선자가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7장을 보기 전에 5장과 6장을 다 먼저 보고 나서 그 흐름에서 쭉 읽어보면 이 위선자가 누구를 가리킨 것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판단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들어야 될, 여기에 대해서 혼이 나고 있는 이 대상은 누구입니까? 남을 정죄하고 심판했던 바리새인들 위선자를 두고 한 말입니다. 야, 너네들은 대들보가 눈에 박혀있지 않냐? 이거 빼라. 그러면서 그 위선을 정확하게 주님이 지적하십니다. 사람들은 그 전까지는 많이 헷갈렸어요. 바리새인들이 저 분명히 말이 틀린 것 같긴 한데 그렇지만 또 음행하지 말아야 되고 뭐 해야 되니까 바리새인 말이 맞기도 하고 율법의 조항을 들이대니까 마음이 두근두근 조마조마하고 괜히 죄진 것 같았는데 그 정죄를 받고도 변명을 못했는데 예수님이 그 깊은 통찰력으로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지적합니다. 너희들 눈에 대들보부터 빼라. 이 말을 듣고 청중들이 어땠을까요? 속이 시원하게 뻥 뚫렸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정죄의 대상이 되어서 늘 주눅 들어 살던 이 사람들, 이 종교 지도자고 기득권이고 이 권세 잡은 자들에게 늘 혼만 나던 사람들이 사실은 저 사람들도 위선인 것 같은데 딱히 말할 수는 없고 우리도 죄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대들지도 못했는데 이번에 주님이 와서 이 사람들을 아주 그렇게 혼을 내면서 위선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얼마나 시원했겠어요. 너희가 심판받지 아니하려거든 심판하지 마라, 남 정죄하지 마라, 함부로 그렇게 남 판단하지 말아라. 이 말씀은 착하고 선량하고 하나님의 뜻을 그래도 잘 살아보려고 하는 일반 성도들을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뭘 좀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남을 갖다가 정죄하고 비판하고 잘난 체하고 남에게 자꾸 자기도 지지 못할 그런 무거운 십자가를 지게 하는 그런 바리새인들, 위선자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가지고서 아, 내가 판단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잘못 해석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세월호 사태하고 연결시켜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남을 어떻게 하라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만 하고 침묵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을 인용하면서도 6장과 5장을 전혀 무시한, 앞문맥을 무시한 잘못된 해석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앞문맥만 잘못 해석한 것이 아니라 뒷문맥도 잘못 해석합니다.
판단하지 말라는 말로 비난을 잠재우려 한다면 그것은 뒷부분도 읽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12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계속해서 주님이 이제는 시선을, 대상을 바꿔서 바리새인들을 향한 위선을 말고 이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장면이 이루어집니다. 너희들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 좁은 문과 큰 문이 있을 때 너희들은 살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 15절에 거짓 예언자들을 살펴라. 이 사람들을 판단해서 제대로 이 사람이 정말로 양의 탈을 쓰고 너에게 오는 굶주린 이리인지 아니면 제대로 된 목자인지 살펴야 된다. 그 사람들의 열매를 잘 살펴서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알아채야 된다. 20절에 너희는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고 알고 깨달아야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21절에 나더러 주님 주님 한다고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거 아니지 않느냐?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의 기도 내용을 듣는 거 아니라 그들의 기도하는 삶이 나오는지를 보고서 판단해서 그 사람들이 제대로 기도하는지 봐야 된다. 모래 위에 지은 집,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너희들이 기도한다고 주여 주여 한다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말씀을 행해야지 반석 위에 지은 믿음처럼 되는 것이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너희들은 잘 살펴야 된다. 분별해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 잘 알아야 된다. 고민 고민하면서 비판을 하면서 깨달아야 된다. 주님께서 일반 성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이렇게 주문하시는 것입니다. 위선자들에게는 너희들은 남을 판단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아라고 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보시면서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판단해야 된다. 거짓 선지자들인지 진짜 선지자인지 목자인지 분별해야 된다. 그저 그들의 기도, 입에 발린 기도 내용만 듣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들의 삶과 열매를 보고서 잘 판단해야 된다. 눈을 똑바로 떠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앞부분에서 판단하지 말라 이 바리새인들을 위한 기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적용을 합니까? 주님은 우리들에게 판단하고 눈을 똑바로 뜨라고 말씀하시는데 왜 이 말씀을 듣지 못합니까? 여기 돌멩이가 하나 있습니다. 무게를 재어보면 1.3kg가 나갑니다. 이 1.3kg나 되는 돌멩이는 바로 우리 어른들의 뇌 무게하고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뒤로 한번 돌려주세요.
바로 이 1.3kg 되는 무게를 우리 머릿속에 넣어주셨습니다. 이 뇌를 넣어주시고 단단한 두개골로 싸가지고 우리를 만들어주셨습니다. 그저 모든 일이 생겼을 때 그저 마음으로 그냥 느끼면서 슬퍼하고 조용히 하라고 한다면 주님께서 왜 이런 무거운 돌을, 아니, 뇌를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겠습니까? 그저 판단하지 말고 그저 내 탓이요 내 탓이요 감성적으로 울면서 그냥 반응하고 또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라고 한다면 주님께서 왜 구태여 이런 무거운 뇌를 우리 머릿속에 넣어주셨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면서 뇌를 주신 까닭은 판단하지 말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판단하라고 주신 거 아닙니까? 내 탓이요 회개하는 거 좋은데 정부가 바라는 대로 그렇게 잠잠하기를 주님께서 바라실까요? 아니면 이 뇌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도의 판단력을 발휘해서 사고 원인 밝히고 왜곡된 언론 바로잡고 책임자들이 책임질 거 있으면 응당하게 책임을 지고 다시는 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충분한 규제와 감독, 규정 강화해가지고 엄하게 법으로 만들기를 요구하실까요? 이 뇌를 쓰지 않는 이 반역은 기독교 역사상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반지성주의적인 행태가 있었습니다. 중세에는 면죄부를 팔면서 헌금을 거둬들였습니다. 그러면서 중세 기독교인들에게 생각하지 말고 그저 교황이 시키는 대로 면죄부에 사가서 돈을 내라. 러시아가 망할 때 러시아의 정교회에서는 그 라스푸틴이라는 그 사악한 그 승려가 아주 여러 러시아 왕정을 휘둘 때 많은 사람들이 그저 정교회에 따라가서 그냥 아무런 변화의 그 능력도 없이 그것도 귀족과 왕이들이 시키는 대로 종교 지도자들이 시키는 대로 그저 따라가기만을 원했습니다. 그렇게 판단하지 않고 그렇게 아무 생각 없는 기독교를 만드니까 공산주의자들이 이것은 종교는 민중의 아편이라고 말하는 정도가 되었고, 러시아 그때 상황에서는 정말로 동방정교회가 민중의 아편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눈과 귀를 닫고 기도만 하게 하는 것은 반지성주의입니다. 무조건 기도만 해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뇌를 사용하지 말라는 선동에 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왜곡하고 생각을 금하고 질문을 막고 판단하는 사람 정죄하고 우매한 종교인들 만들면 어떻게 하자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뭡니까? 거짓 선지자들을 살펴라. 그 열매를 판단하고 보고 판단해야 된다. 주님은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단하지 말라고 침묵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을 그런 말을 이때 사용한다면 그것은 성경을 앞으로 뒤로 다 잘못 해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판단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때 판단하지 않으면, 침묵하면 안 되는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침묵하게 되면은 그것은 불의를 변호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입니다. 예수님도 사랑의 하나님이라서 사람이 약한 자의 편에 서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생전에 바리새인들을 지적하시면서 바리새인들의 공격을 받는 약한 사람들을 몸으로 막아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런 면에서 공의를 굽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8장 기억하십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여인을 끌고 왔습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예수님을 곤경에 처하려고 묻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이 여자를 돌로 쳐야 됩니다. 주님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주님은 그때 말을 하면은 걸려 넘어가게 됩니다. 돌로 치지 말라 그래도 율법을 어기게 되는 거고, 치라 그러면 매정한 사람이 되는 거고, 주님은 그때 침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상에서 침묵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여인은 아무런 변호도 받지 못하고 죽어가게 되는데 주님이 일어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를 돌로 쳐라. 하나님 이 말도 이번에 많이 인용됐던 구절입니다. 누가 정부를 욕하겠느냐? 누가 언론을 욕하겠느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누구야? 우리가 모두 다 안전불감증의 동조자들 아니야? 조용히 하고 침묵해야지. 우리 다 죄인이잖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 쳐라. 주님의 그 말이 지금 여기에 사용돼야 될 것입니까? 주님이 앉아 침묵할 수 있는데 일어나서 그 말씀을 하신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가만히 놔두면 죽게 될 여인을 변호해서 주님이 나섰습니다. 여인이 함정에 빠져서 지금 예수님 앞에 끌려와서 죽게 되었는데 주님이 일어나가지고 그 여인을 보호해 주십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위선적인 태도를 가지고 여인을 돌로 치려고 하는지 알기 때문에 주님이 당당히 일어나서 죄가 없는 자를 돌로 쳐라 하면서 이 사람들을 다 쫓아버리셨습니다. 간음을 옹호한 것이 아니라 죄 많은 그 불쌍한 여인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권세 있는 자들의 편에 선 것이 아니고 약한 여인의 편에 서셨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는 예수님이 이렇게 사랑이 많으셔서 불쌍한 자를 도와주시는 분인데 이때 우리가 침묵해야 된다, 아무 소리도 하지 마십시오 한다고 한다면 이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잘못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예수님은 사랑이라는 분이, 사랑이 많은 분이라고 들었는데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 침묵하면서 비겁하게 뒤로 숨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에 실망하게 되고 우리 교회가 가르치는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하고 오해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침묵하는 말은 틀린 것입니다.
침묵하면 안 되는 네 번째 이유는 지금 침묵하면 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침묵하라고 하는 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을 왜곡하는 거짓 선지자가 됩니다. 양의 탈을 쓰고 있지만 속은 굶주린 이입니다. 나쁜 열매를 맺고 있는 나쁜 나무라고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침묵하면 어떻게 됩니까? 간음한 여인이 그저 붙잡혀 죽게 될 것처럼 지금 이 상황에 침묵하게 되면 지금 피해를 입고 있는 피해자들이 더 많은 피해를 받게 됩니다. 지금 침묵, 교회가 약한 자들이 이웃이라고 말해왔으면서 지금 필요한 상황에선 침묵한다고 한다면 그건 피해자들의 마음에 대못을 박는 것이다. 제대로 판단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사랑이 많은 분이라고 우리가 선전했는데 지금 사고가 터졌습니다. 죄 없고 말 잘 듣고 시키는 대로 가만히 자리에 앉아 있었던 꽃다운 우리 300명의 고등학교 학생들이 다 물에 잠겼습니다. 회사는 안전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감독해야 될 해양수산부 공무원들이 감독도 하지 않았고 선장 선원들은 의무를 지키지 않고 도망갔고 진도 관제센터는 관제를 소홀히 했고 대책위원회는 우왕좌왕하고 대통령은 미안하다고 말하지 않고 언론은 현실과 전혀 다른 상황으로 보도해서 희생자 가족을 화나게 만듭니다. 지금은 침묵할 때가 아니라 책임자를 혼내고 책임자를 문책하고 교체하고 제대로 구조작업이 이루어지도록 바로잡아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희생자를 최대한 위로하고 보상해줘야 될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신다면 지금 누구 편에 서시겠습니까? 사고를 일으킨 사람들, 사고를 유발한 사람들, 책임자들의 편에 서겠습니까? 아니면 사고에서 피해를 당한 사람들의 편에 서겠습니까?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우는 자들과 함께 우시는 분입니다. 여인의 곤경에 처했을 때 침묵하지 않고 일어나서 자기에게 돌아오는 모든 화살을 자기가 맞으면서도 이 사람들을 내쫓으면서 여인을 보호해 주셨던 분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사랑 아닙니까? 해수부 해경이 발표를 하면 말이 안 되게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것들이 점점 더 꼬여갑니다. 이럴 때 주님은 정부에게 진노하실 것입니다. 어떤 교회들은 이럴 때 침묵하라고 하면서 기도하자고 하는데 이것은 결과적으로 책임자들을 두둔하고 그들을 보호해 주는 것이 됩니다. 범인을 보호해 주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 소리 하지 말고 노란 리본도 달지 말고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시편 1편에서 말한 대로 악인의 자리에 함께 앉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공범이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때 어느 편에 설 것입니까? 예수님의 편에 설 것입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위선자들의 편에 설 것입니까?
마태복음 7장은 아무리 봐도 너희가 심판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침묵하면서 골방에서 조용히 기도만 해야 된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나쁜 선지자고 아니면 무식한 선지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의 마음을 읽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세상을 판단하고 거짓 예언자들을 살피고 그 열매를 보면서 사람들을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 시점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먼저는 애매하게 죽은 우리 아이들에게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영국이하고 같은 나이인데 이 아이들이 태어날 때는 우리가 좋은 나라 만들어서 물려주고 싶었고 정말 자랑스러운 나라를 이 아이들에게 전해주고 싶었는데 선장 말 믿고 구조해준다는 경찰 말만 믿고 기다리다가 죽게 해서 정말 미안하다고 그렇게 사과하고 싶습니다. 죽은 사람한테 기도하는 것이 성경 교리적으로 맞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사람들만 생각하면 정말 미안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얘들아 미안해 라고 말한다고 그것이 이단적인 기도라고 주님께서 꾸짖으실까요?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죽어가는 착한 아이들에게 우리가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희생자 가족들에게 충분한 위로가 돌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언론이 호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보상받을 금액을 가지고 그것을 많이 받기 위해서 경찰을 가지고 왜곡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희롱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원하는 것은 제발 제발 시체 온전할 때라도 건져달라고 그렇게 하소연을 하고 있는데 이 가족들을 폭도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제발 언론이 우리를 왜곡하고 그 우리의 진리를 제대로 전달하는 언론이 없기 때문에 누가 나서라서라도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 침묵하는 것은 불의에 동조하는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페이스북을 해서라도 카톡을 해서라도 영상을 퍼뜨리고 진실을 밝혀주는 것입니다. 이럴 때 그 피해자들 옆에 서가지고 그들을 도와주는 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페이스북을 하고 카톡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입니다. 희생자 가족들에게 위로를, 충분한 위로가 돌아가기를 전하는 우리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국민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국민 전체가 상심해 있는데 우울증에 걸릴 정도입니다. 아이들이 죽은 것도 슬프지요. 그러나 그것을 처리하는 정부의 대책을 보면서도 한심해서 이민이라도 가야겠다 탄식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산업을 일으키고 일을 해야 될 젊은 가정들이 다 이민 가야 된다고 생각하면, 가야 될 정도로 생각한다면 이것이 얼마나 큰일입니까? 주님께서 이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진정한 위로가 무엇입니까? 진정한 위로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되는 그런 위로가 아닙니다. 진실이 알려지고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이 책임지고 앞으로는 이것이 재발되지 않는다는 희망이 보일 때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청해진 소유주는 이미 출국했다 그럽니다. 출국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남기고 간 재산이나 이런 것도 다 찾아가지고 가족들에게 충분한 보상이 되는 것을 볼 때에 비로소 국민들이 진정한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실현되고 있구나. 아, 지난번 사고와 수습은 그 잘못된 대책은 실수였구나 라는 것을 알 때야 우리 국민들이 희망을 발견하고 진정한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 마음이 위로받기를 기도하십시오. 얼마나 힘듭니까? 그것은 우리와 상관없는 300명이 죽었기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세상이 타락했다고 말했는 것이 그것이 추상적으로 들렸는데 실제로 보니까 사람들이 타락해 있고 정부가 타락해 있고 언론과 경찰과 해수부와 해군과 모든 밝혀지지 않은 모든 것들이 타락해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 마음이 찢어집니다. 부정부패와 거짓과 무능력과 무례함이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 가족, 우리 조국이 침몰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크게 상심해 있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의 사랑과 돌보심이 우리 마음을 덮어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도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의 강물로 우리를 채워주십시오. 그래서 이 낮은 땅에서 주님의 희망을 발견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생명의 물이 풍성하지 않습니까? 국민 모두와 슬픔을 당한 가족과 우리들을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들의 죄로 인해서 죄 없이 죽어간 아이들의 영혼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고 풍성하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유가족들과 국민 모두와 우리 아이들을 풍성하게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주님의 은혜 생각하시면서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찬양하시겠습니다.